다음은 종정이신 중봉 성파 대종사님의 법어가 있겠습니다. 사부 대중께서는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정면의 불단을 향해 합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종정예하를 법상으로 모시며 청법가로 법을 청하는 예를 올리겠습니다. 사부 대중은 선체로 목탁에 맞춰 합장조두로서 삼배의 예를 올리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 주시기 바랍니다. 법어에 앞서 조계사 주지 지현 스님의 죽비에 맞춰 우리의 마음을 고요히 하는 입정이 있겠습니다.
진리의 새벽을 열어서 현전 면목을 보이니 일월은 하늘의 공덕을 빛내고 산과 들은 초록등을 밝혀 법계를 장엄합니다.
곳곳에서 현무한 기틀을 갖춘 이가 신령스러운 빛을 놓으니 이르는 곳마다 굴레에서 벗어나는 도탈의 문이 열리고 무명 중생도 비로소 보고 듣는 기틀을 얻습니다. 오늘은 부처님 오신 날입니다. 시방법계 문을 다 열어놓고 찾아보아도 부처님 계시는 곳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제제처처 직이유불인데 어디에 계시는지 있는 곳을 알 수 없습니다. 생멸이 없고 거래가 없이 법계에 충만하여 꽃피고 새가 울고 물이 흐르는 곳에 드러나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은현자재하여 중생의 고통이 있을 때는 사랑과 자비로 그 모습을 놔두고 적정삼매에 들 때는 자취를 감춥니다. 부처님은 구세의 덕과 자비를 갖추고 있어 중생의 고통이 있을 때는 구세 대비로 항상 우리 곁에 계십니다. 대비는 베풀수록 구제의 덕화는 더욱 넓어지고 나눌수록 중생을 요익해 하는 이타적 덕행은 깊어집니다. 비록 중생이 무명을 지니고 있지만 무명은 도를 이루는 바탕이요 번뇌는 살아있는 부처를 이루는 살림살이입니다. 빈년은 본분 겸추로 막혀있던 관문을 열어 중생의 가슴에 천지를 밝히는 비원의 등을 밝히듯이 불자 여러분도 삼독 속에 갇혀 자기를 잃고 본래부터 지닌 여래의 덕성으로 세상을 밝혀야 합니다. 불기 2566년 부처님 오신 날 대한불교 조계종 종정 성파.